DS단석. DS단석은 영상 올려드렸잖아. 그거 보고 뭐 매수하시고 하신 거 아니에요? DS단석은 요쯤에서 사면 좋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잖아. 근데 요렇게 떨어졌다. 그러면 요때 분석했을 때랑 요때 분석했을 때 차이가 뭐예요? 사업보고서가 바뀌었잖아. 그리고 이차전지 흐름이 바뀌었잖아. 이거 사면 안 되지. 이제 사면 안 되지. 이 회사 이차전지 아니에요? 한번 수익, 수익 봤는데 그때도 하하우님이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이차전지 맞나 이거? 지금 이차전지 회사들이 매출을 낼 수가 없어요. 엠캠 같은 이런 애들은 세력지도에 엮여 있긴 하지만 걔들이 사실상 매출을 낼 수 있는 구조까지 갈 수가 있었단 말이야. 갈 수가 있었는데 뭐 팔려야지 되지. 재료도 좋고 뭐도 좋고 다 좋은데 뭐 답이 없다. 이차전지 배터리 recycle 그래. 뭐 배터리 recycle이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배터리 산업 자체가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뭐 항공유? 바이오 에너지 비중이 오십칠 퍼센트 맞네요. 그죠? 근데 바이오 에너지를 항공으로 쓰나? 바이오 선박유, 바이오 중유, 낮은 함. 어, 없는데 항공유가? 경유 자동차, 화력, 선박용 연료. 없는디? 비행기 그, 게 아마 등유 윗단계 거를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그 선박유보다 나, 나쁜 거는 비행기 쪽으로 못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사실상 비행기를 갖다가 저렇게 바이오 디젤 이런 걸로 쓰면은 단가가 안 나올걸요. 등급이 제일 낮은 거였나? 하여튼 선박유, 아, 선박유가 벙커 씨유니까 그 기름이 제일 안 좋은 거고, 그거를 탈황을 해가지고 이제 친환경적으로 쓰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 거고, 이건 항공유 쪽으로도 크게 관심이 없을 것 같은데. 만약에 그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적자가 안 나겠지.